<laughs> 야, 삼 혈 리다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아, 여러분들 드디어 야, 이리핫 백 회. 세상에. 여러분들 이거 처음에 이리핫 시작할 때 백 회 할 줄 몰랐는데 아, 이걸 진짜 하게 되네요. 야, 이터널리턴 핫클립, 아, 백 개라 뜨지만 버그고요. 구십구 개입니다. 백 회면은 거의 한 이 년 됐다고 봐야죠. 야, 정말 이렇게 일주일에 하루씩 어, 한 번도 쉬지 않고 꾸준히 해서 드디어 백 회다. 야, 정말 열심히 하긴 했다, 그죠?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만 같아서 이백 회까지 갔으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백 회 기념으로 제가 유튜브에다가 여러분들 재밌는 장면, 하고 싶은 장면 있으면은 카페에다가 올렸으면 좋겠다 라고 예, 커뮤니티 글을 하나 썼었죠. 그래서 그런가 좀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더라고요. 생생한 리액션을 위해 아직 하나도 안 봤는데 한번 어떤 재밌는 장면들이 있나 바로 봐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 꿀고구마 저렇게 앞에다 떨고 놓는 거야? <laughs> 어! 아니 씨, 저 씨씨티비 앞에다가 꿀고구마 저렇게 떨궈 놨으면은 그거는 못 참지. 어. 아니, 또 한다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어. <laughs> 아, 오케이. 어, 인정. <laughs> 앙카 폭력 멈춰. <laughs> 야. <laughs> 르노 공 맞고 <laughs> 위아래에서 앙카 겁나 때리네. <laughs> 아니, 개웃기다. 코발트만 하는 사람의 힘컷 펀치 유키 파해법. 오, 야, 그 뭐냐, 유키 날아가는 거 파해법이라는데? 좀 궁금하네. <laughs> 야, 이거 좀 치는데? <laughs> 어, 아, 이건 좀 치네. 어, 아, 그냥 순수하게 잘하시는데?
<laughs> 아! 아, 예, 여러분들. 아, 이게요, 예. 매그너스 궁극기가 아군 하늘나리에 저게 터져요. 어. 아, 결국은 이겼네, 한 잔에. 어. <laughs> 그래갖고, 하늘나리 저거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아, 순간 가만히 서 있는 게 개웃기네. 와, 씨. 야, 왼쪽에 이거 리플레이 완전 초창기. 진짜냐? 와, 완전 초창기네. 와, 언제적이야. 와, 야, 이거 버니스가 어떻게 이기냐? 야, 피가 안 달아. <laughs> 아, 와, 밑에 아이템 봐. 여러분들 지금 전설템 두 개밖에 없는 거 보입니까? 심지어 사숙 차이였네. 야, 진짜 옛날 거다. 이게 언제적 거람? 한 발에 두 놈? 씨, 한 발에 두 놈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오? <laughs> 아니, 야. <laughs> 아니, 이거 궁으로 두 명 못 걷는데 하늘나리 때문에 저렇게 된다고?
준비됐지? 간다!
아니, 씨, 진짜냐?
しないとですね。勇ましい姿でした。
아, 이거 희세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아, 리오 도와줘!
感じです。
<laughs>
しますね。
어? 와, 그래도 이겼네. 와, 리오가 하늘나리를 부셔버려서 와, 대참사 나는 줄 알았습니다. 배도 매그너스 당당하게 들어가서 가지고 나옴. 아니, 씨. <laughs> 아니, 너무 당당히 가서 가져오잖아. 아, 이게 매그너스지. 아.
저를 찾아봐.
오? <laughs> 아니야. <laughs> 여기에 갑자기 마커스가 왜 있냐? 된장 마커스 뭐냐? 개뜬금없네.
아니야, 아이솔 점프 패드 타고 날아갔더니 누워서 왔는데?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전부 내 거야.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내가 지켜.
와. <laughs> 아니, 다르코 방금 개웃기네. <laughs> 야, 여기까지만 해도 에이 또 땄어 하면서 쫓아오다가 어? 이씨 하다가 <laughs> 여기서 <laughs> 피 한번 딱 회복하니까 바로 그냥 <laughs> 주행량 치는 거 개귀엽다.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가방 진짜 짜치네. 어, 뭐야, 화질 밝아졌다. <laughs> 에, 오케이, 인정. 에, <laughs> 이게 솔로 모드 맞지? 오케이. <laughs> 야, 저따 공 누가 깔아놨냐? <laughs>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뜨자.
와, 소방서 사람 겁나 많아. 어? 아! <laughs> 아니야, 버프 먹고 도망가는데? 뭐야, 여거는 그럴 수 있는데 저 버프 먹고 오토바이 타는 매그너스가 개웃기네 진짜. 매그들은 진짜 뭔가 있다, 그죠? <laughs> 어? 아니 사실 매그너스가 상자 까는 걸 끊을 수 있는 애가 이슈트만밖에 없긴 하거든요? <laughs> 야, <laughs> 매그너스 또 날라온다 미친. 상자 왜 안 먹히지 하면서. <laughs> 야, 이슈트만 춤추는데? <laughs> 야, 이게 솔로지. 어. 그러다 이제 먼저 까면 저거 안 까는 게 좋아. 먼저 깠다가 몸에 품고 있으면 진짜 순식간에 네 명에서 개만 때리거든요? 되겠냐?
어, 매그가 깐다. 야, 결국 승자는 매그너스다. <laughs> 이게 솔로 모드지, 씨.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아이솔. 와, 야, 템창 봐. 스마트 폭탄 지금은 사라졌고. 야, 폭탄 빨리 까는 거 봐, 씨. <laughs> 야, 펜주변 도끼 세 개 까는 거 봐. 야, 옛날엔 여러분들 아이솔 유격전 패시브가 함정 엄청 빨리 까는 거였거든요. 야, 진짜 지금은 불가능한데 저렇게 싸우는 도중에 짝짝 깔고 빵! 스마트 폭탄은 또 엄청나게 빨리 터지는 함정이었죠. 야, 추억 돋네. <laughs> 옛날에 포스코 먹으면 갈 게 없어서 리모트 마인 가긴 했어. <laughs>
내 앞길을 막지 마.
우와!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이야, 이니시 개쩐다. 아, 멋있네요. <laughs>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글 쓰는 게 웃기냐? 어, 그냥 도파민에 쩔어졌네. 아. <laughs> 야, 삼 혈 리다다.
지금 이 모습을
<laughs> 야, 아드레날린 쌍절 리다 하시는데 <laughs> 너무 강해서.
그림으로 막
<laughs> 겁나 웃기네.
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
우와! 보여주나? 아. 아. 걔 리오는 왜 죽은 거예요? <laughs> 아, 편집 정성 개추. 리오 개귀엽네. 아, 박제는 꼴밖에 하면 안 되지. 이터급 무빙. <laughs>
어림없는 소리.
아니, 가만히 서 있는 게 개웃기네. 이터급 박쥐.
못 맞췄지로.
<laughs> 아, 네, 저도 이런 적이 있어서, 예, 인정합니다. 메테오 알론소. 와, 딱, 막, 궁 끌기 전에 메테오 해놓고 한 것 같은데? 와, 연계 보소?
찾았네? 이거 아 도망가면 엄청 아플 거야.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죽여버릴지도 몰라.
쌈순 실화냐?
더블
<laughs>
거야.
생존
와, 야, 헤이즈가 방해했는데도 안 되네, 이게. 와, 세팅, 강학원. <laughs> 아니, 뭐야. 와, 갑자기 눈 마주치더니 맞다이 하는데? 치명대 탱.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가면 안
적을 제압했습니다.
와, 강학원 서로를 인정하는 모습.
적을 제압했습니다.
김영 재키 승! 왠지 한 번 더 싸울 것 같은데. <laughs> 진짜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뒤에 구경하고 있는 거 뭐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승리! <laughs> 에이든 진짜 개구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에이든 개구리잖아.
어디를 가려는 거야?
<laughs> 야! <laughs> 야! 이한형 방금 진짜 귀엽다. 아, 여기서 이제 <laughs> 딱, 어? 이엠피 쓰고 변신 슛 해서 갔는데 <laughs> 블링크까지 쓴 게 진짜 킬포인트네. 이러고 바로 치유의 드래곤. 아, 귀엽다. 음, 예. <laughs> 야, 저것 때문에 졌네. 아, 야, 저거 아니었으면 이겼겠는데? 음, 예.
씨, 믿고 있었어.
창고 없다, 창고.
금지구역? 음, 가볼까?
우와, 야, 그냥. <laughs> 야!
힐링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
<laughs> 아니, 개웃기네, 방금.
음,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야, 잠시만.
와, 아니 방금 님들 봄? 야, 창고 운석 아무도 없다. 뭐라고? 창고 운석이 아무도 없다고? 뭐라고? 창고 뭐라고? 창고 운석이 뭐라고? 창고 뭐라 뭐 뭐 뭐 뭐라고? 창고 운석이 아무도 없다고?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씨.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야, 몇 명이야 이게? 야, 다 창고로 보여. 와, 기가 먹습니다. 야, 개웃기네 그냥. 아.
검이 바라는 대로
<laughs> 알파에 갑자기 혼자 버렸어. 오, 이렇게 뭐야, 알파를
흐름을 가져가죠. 다 막진 못할 거야.
<laughs> 아니 이러고 알파 아니 <laughs> 죽었지만 이겼어. 아이고, 미스를 어떻게 하.
우와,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어? 잠시만요. 저 방금 엄청난 걸 본 것 같은데요.
우와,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laughs> 이대로 사출이야?
다시 태어난
<laughs> 어, 아니구나. 와, 힘내. 아무도 못 봤어.
통일
Don't even worry about it.
사라질 것입니다.
우와, 뭐야?
씨, 믿고 있었어. 금지구역?
이 죄인 용서하소서.
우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laughs> 요한 개세다. 와.
아, 슈.
와, 리다 삼 열인데요? 삼 혈 리다 이기나요?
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자. 어, 블링크로 피하고요. <laughs> 야, 오, 이동속도 kiting 뭐야? 야! <laughs> 요!
우수는 챙겼어.
솔로 모드에서 카티아가 살아남는 방법 미친듯한 이동속도였던 거냐?
문제 없다고.
진짜야? 아, 마지막에 제대로 보여줬는데 리얼?
이번엔 찢어줄게.
아, 제키 혼자서는 오?
못할 거예요.
오오오?
긴급상황 발생.
오? 출혈? 아니, 그래도 안 될 것 같은. 오? 아니, 무시하고 살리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도우러 왔어요.
아이고!
악당 퇴치! 알잖아.
아이고! 야, 아, 바로 살렸어야 되는데. 아, 그 전에 갈아버렸네. 야, 이걸 삼 대 일을. 와, 개좋은데?
어서이! 있다고. 보다 빠르게! 역등분으로 나눠줄까?
어?
여기라고! 빛보다 빠르게!
어?
여기라고!
이지 준비 완료.
역등분으로 나눠줄까? 저기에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오! 와, 히시. 야, 이걸 이겨. 야, 어, 이건 진짜 캐리 인정인데, 어? 야,
자세를 바로잡고
싸워야 되나? 오? 피올로 박살났는데? 오? 오? 우와! 야, 이거를 삼 대 이로 세상에. 야, 둘 다 멋있다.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면 지금 타이밍에 사백오십 크레딧 정도는 벌어놔서 수혈팩이 나와야 되는데.
음. 어,
어?
Flare gun이 발동된 상태에서 네.
그 flare gun 때문에
네, 불속 반응 좋았고요.
아, 괜찮나?
자, 이거 일단은 한번 자, 열어보나요?
세종 할 수 있나? 템은 비슷한데 카르미스가 지금 폼이 너무 무섭다.
별, 네. 자, 자, 보이죠? 카르미스의 위치?
자, 근데 피해냈어요.
상자를 두고 있는 상태에서의 원서프 선수 셀린의 영역이라면 너무 편하기는 합니다.
네.
다른 팀 안 올까가 걱정이에요.
그런데 이게 뒤쪽 라인에 한번 카르미스 선수의 Q skill이 적중하게 된다면 진입각이
네.
아, 지금
그렇죠.
나올 수
오는데?
이렇게 리오 들어가서.
있거든요.
옵니다 지금.
자, 그런데 너무 잘 봐줍니다.
들어갔지만 단독
어, 야, 카르미스 미쳤네 그냥.
자, 근데
야,
홀 버튼,
이렘이
카르미스
홀 버튼.
들어가서
미쳤어!
와!
잡아냈어요.
여보 제대로 들어갔고요.
어, 씨,
와,
터미네이트 나오게 했는데 혈사자 폴즈!
아, 루크 일 등 매섭다 진짜. 어?
보겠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수화가 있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비앙카가 진입을 할 때 궁극기를 쓰게 됐을 때 이제 보통 인원이 많거든요.
엄. <laughs> 바로 앙평. <laughs> 아우, 앙평.
이제 비앙카의 진입을.
자, 그리고 사실 이 점 오죠. 오버로드 입장에서 기분이 좋은 점수고
로마틱 쫓아갑니다.
지금 톤파 상황이다 보니까 평타를
심색. 네.
아이고.
보고서 보속해서 쓸 수 있어서
<laughs> 자세 보소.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벗겨주고 있었고요.
자, 요거는 자, 땡겨주면은 그대로 마무리.
역시 한동님 궁 더블유이 아시는구나.
오, 에이든까지도 위험하겠는데요.
그렇죠.
이미 파랑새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와, 씨.
와!
맞췄는데
<laughs>
와, 캔디!
말이
완벽한 콤보.
와,
기가 막힌 에이든
네,
매섭다 에이든.
오늘
번쩍번쩍.
어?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보행 능력.
네.
야, 겁나 화려하다.
야, 게다가 지금 파란 색깔 굉장히 좋은 거